에이, 붕어예
예, 향기.
빨리 와라, 빨리 와. 씨발 또 뭘 시켜 먹으려고.
아유, 이 새끼. 가게 잘 되나 보다. 응? 바쁜 척도 하고.
박 사장이 아까부터는 장사가 존나게 잘 되네. 아니 씨발 무슨 단속을 한 번 안 떠. <laughs> 이 사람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네. 내가 얘기했죠. 최 사장이 형님 독박치고 나른 거라고. 아유, 처음에 동업할 때 재미 좀 봤겠지. 그렇게 재미 좀 보게 하다가 나중에 문제 생길 것 같으면 꼬리 싹 자르고 나르는 게 꽃뱀 수법이야. 그것도 모르고 그냥 좋다 그냥. 아유.
고맙다. 너 다 걱정해 주는 거잖아.
진짜 미안해.
아니야, 진짜야. 그래서 내가 너한테 할 말이 있다.